형님, 보라친구 밀크요. 매집으로 보는데 전문가로서 뭐라고 보시나요? 야, 다 매집이다 이 새끼야. 아니 솔직히 지금 김치코인을 뭐 다 매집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죠. 다 작업하지. 뭐 멋있는 모습으로 뭐가 매집하고 뭐가 떡상 준비하고 호가창 밑에 얇게 해가지고 뭐 작업 친다? 개소리 때려치우라고 하십시오. 지금 다 작업입니다. 여러분들 업비트에 있는 alt들 다 작업이에요. 봤잖아. 불장 때 김프 20% 붙었을 때 아시죠? 김치 프리미엄이 20%가 붙었을 때가 21년도 장이에요. 그때 당시에 업비트 빗썸에만 상장되어 있는, 완전 해외에는 상장 안 되어 있는 친구들도 김프가 20% 붙었어. 그러니까 국내에만 있는 친구도 그때 당시에 김프가 20% 붙어져 있더라. 그냥 뭐 다 같이 김프 20% 붙어져 있고 김프 발작 한 적이 있거든요. 20%가 한 16%까지 갑자기 김프가 떨어졌을 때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 업비트에 있는 모든 alt가 다 떨어졌어. 국내에만 상장되어 있는 김치 alt도 김프랑 상관없는데 갑자기 4% 그냥 빵 떨궜어. 이런 걸 보고 알 수 있죠. 17년도에도 그랬고요. 21년도에도 그랬습니다. 업비트에 있는 alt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불장에 동시 움직였다 동시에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. 저는 그런 거를 토대로 저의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 그냥 업비트에 있는 이런 코인들은 다 작업이고 다 매집하고 다 불장 준비한다. 다 불장되면 10배씩 올라가잖아요. 리플 빼고. <laughs> 리플은 그렇게 많이 안 갔지. 리플 한 8배까지밖에 안 갔는데 걔 빼고는 다 뭐 10배, 20배, 잘 가면 30배까지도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어떤 코인이 매집이고 어떤 애가 뭐 작업 준비고 이런 것까지는 사실 상관은 없어요. 신경 안 써도 돼. 어차피 다 작업이야. 코인 시장 얼마나 더러운데 당신도 알잖아요. 코인 시장 작은 세탁부터 시작돼가지고 이것저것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어차피 다 MM 작업으로 움직이는 거 알잖아요. 그런 장이기 때문에 뭐가 매집이고 뭐 한다 준비하는 것보다 그냥 아 지금 당장 얘가 출발해 줄 것 같다 라는 친구들 위주로 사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 얘네들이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떨궜다가 그래도 바닥을 좀 잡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요. 이렇게 떨어지다가 갑자기 이렇게는 안 간다고. <laughs> 이렇게는 안 가요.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은 계속 떨어져요. 이게 코인 시장이지. 왜? 이때는 버렸을 때니까. 버리고 뭐 모으고 뭐 이런 단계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러면 매집하는 차트를 어떻게 찾느냐? 그냥 차트 이쁜 거 사면 적당히 뭐 매집한 차트를 살 수 있게 되더라. 그러니까 너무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편하게 그냥 적당히 지금 차트 이쁜 애들, 상승 진짜 우상향 해주는 친구들, 장기 추세 이쁜 애들 위주로 그냥 담으시면 적당히 잘 먹습니다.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화이팅입니다.